잼통령 GPU 26만 장 확보 성과에 행복한 하정우 수석.
그러지 않아도 비공개 미팅에서 젠슨 황 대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국에 2천만 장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미국이 가장 많죠. 중국이 있고 그리고 나서 26만 장이 원래 들어와 있는 게 한 4만 장 정도 됩니다. 그러면 30만 장 정도 되겠죠. 전 세계 3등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거의 비슷하죠. 미국, 중국 저만큼 앞서 있고 그 다음에 3등 싸움을 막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숫자면은 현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3강이 맞고 3위권이 되고, 그럼 우리는 그 GPU를 확보한 걸로 어떤 AI 모델 만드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 혹은 새롭게 다가올 어떤 로봇 사회 혹은 모빌리티 같은 것들, 요즘은 모빌리티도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해서 SDV라고 하죠. 자율주행 있고 요즘은 software defined everyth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장이건 건설이건 조선이건 운항이건 이런 쪽에서의 핵심 원천 기술이 될 AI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에 26만 장이라고 하는 추가 26만 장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드 인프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